앵커리의 똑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앵커리 이현경입니다. 임영웅 아티스트가 멜론 누적 스트리밍을 백이십억 회를 돌파했습니다. 칠월 십삼일 기준으로 봤을 때 멜론 누적 스트리밍 수가요, 백이십억 사백이십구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유월 이십이일에 멜론 누적 스트리밍 수가 백십구억 회를 넘어선 이후에 이십이일 만에 일억 회를 어, 증가하게 만들면서 기록 경신을 만들어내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멜론의 전당, 멜론 누적 스트리밍이 오십억 이상 백억 미만일 때 골드클럽 아티스트의 이름을 올렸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일에 누적 스트리밍 수가 백억 회를 돌파하면서 다이아클럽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아, 솔로 가수로는 현재까지 일 위이고요. 든든한 지원군인 영웅시대에 변함없이 뜨거운 사랑과 응원에 힘입어서 이번에 백이십억 회 대기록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서클 차트, 아, 이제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요. 이번에 케이팝의 저변 확대, 다양성이라고 하는 주제로 아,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어, 한국 가요계를 정리를 했었는데, 천국보다 아름다운 임영웅 아티스트가 부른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다운로드 차트 또 일 위를 달성하는 기록도 세웠습니다. 이제 하반기에는 임영웅 아티스트의 본격적인 다양한 활동들을 기대하고 계실 텐데요. 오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하반기에 여러분께서 기다리고 계신 게 앨범, 콘서트, 그리고 방송, 요렇게 정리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선 섬마을 히어로가 언제 방송이 될지 아직 정해지진 않았지만 임영웅 아티스트가 출연하는 리얼리티 예능으로 에스비에스에서 편성을 받아서 방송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지난주에 전해진 소식이 팔월 삼십일과 구월 육일 두 번에 걸쳐서 케이비에스 이텔레비전 불후의 명곡 임영웅과 친구들이 시청자를 찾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는 앨범 소식과 아마 케이비에스의 불후의 명곡 단독 특집 소식이 가장 빠른 스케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하반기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등장하게 되는 방송이 다 의미가 있더라고요. 물론 임영웅 아티스트는 어, 자주 방송에 등장하지 못해서 팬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다리시기 때문에 예능도 하고 그다음에 음악 프로그램에도 출연하고 이런 결정을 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방송국의 입장에서 보면 임영웅 아티스트가 출연하는 그 방송이 갖고 있는 의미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에스비에스에서 섬마을 히어로 임영웅 아티스트와 함께 방송을 하지 않습니까? 아, 섬마을 히어로를 지금 가제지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컨셉이 확정이 안 됐다는 걸로 봐서는 뭐 촬영지라든지 아니면 어떤 사람들과 어떤 식으로 합을 맞출지는 아직 결정이 안 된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섬에서 촬영을 하니까 늦어도 여름이나 구월 전에는 촬영을 끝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사 부작으로 리얼리티를 방송을 하려면 편집 과정도 굉장히 길기 때문에 예전에 삼시세끼 같은 경우도 여름에 촬영을 해서 거의 가을 초입, 가을 들어서면서 방송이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이 되기 때문에 아마 편집하는데 섬마을 히어로는 더 많이 걸릴 거거든요. 왜냐하면 삼시세끼 같은 경우는 이미 컨셉도 다 정해져 있고 이미 다 세운 상태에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게스트로 출연을 했기 때문에 정해진 편집 스타일이 있습니다. 호스트가 이미 오랫동안 활동했고 제작진과 호흡을 맞춰온 사이이기 때문에 사실 새롭게 정할 거는 별로 없는 상태여서 임영웅 아티스트의 출연분을 시청자의 관심을 최대한 끌어올려서 재미있게 편집을 하는 거, 아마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을 텐데 섬마을 히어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포맷이나 컨셉을 확정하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임영웅 아티스트가 그 자체로도 굉장히 화제성이 높은 호스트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과 해야 시너지가 날지, 그 모습을 어떻게 자연스럽게 보여줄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도 제작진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민이 될 거거든요. 정말 잘하고 싶을 텐데 살면서 두 번 오는 기회는 아닐 거란 말이죠. 그래서 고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습니다. 그, 어쨌든 이제 여름 끝물에라도 촬영을 마쳐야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방송사 스케줄이니까 제가 확언할 수는 없는데, 어, 또 주인공인 임영웅 아티스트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해서 아마 컨셉을 만들고 있을 겁니다. 어, 섬마을 히어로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에 케이비에스에서 했던 마이 리틀 히어로 이후에 이 년 만에 나오는 방송인데요. 하반기에 big name이라 그래서 예능계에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이 한꺼번에 출동을 하는 시기인가 봅니다. 보니까 음, 그 대탈출이라고 해서 요거를 원년 멤버가 강호동 씨, 유병재 씨, 김동현 씨가 있는, 그러니까 이전에 굉장히 유명했던 시리즈인데 대탈출이라고 하는 시리즈가 어, 하반기에 공개가 되고요. 그 다음에 무쇠소년단이라고 해서 시즌 원에서 철인 삼 종 경기에 도전했던 여성 연예인들의 모습이 방송이 됐는데 이번에는 복싱하는 여성 연예인분들이 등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 기사가 빅네임 총출동, 다시 뜨거워지는 예능판이라고 설명을 했던 이유는 아, 강호동 씨나 임영웅 아티스트는 유명한 연예인이잖아요. 그러니까 빅스타이지만 나영석 씨는 또 프로그램을 잘 만드는 제작진으로 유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우를 수 있는 이름으로 빅네임이라고 명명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거물급이 한꺼번에 총출동하는 하반기 예능판에서 에스비에스의 비장의 무기는 임영웅 아티스트인 거죠. 그래서 섬마을 히어로가 하반기 예능 프로그램에서 어떤 활약을 해줄지 기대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임영웅 아티스트가 섬마을 히어로로 출동하게 되는 거는 하반기 엄청난 별들의 전쟁을 예고하고 있는 예능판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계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케이비에스에서 출연을 이제 하게 됐잖아요. 불후의 명곡에서. 근데 불후의 명곡 출연이 송해가요제 특집에 출연한 이후에 임영웅 아티스트의 이름을 걸고 불후의 명곡 단독 특집을 꾸미게 됐습니다. 컨셉도 되게 특이하죠. 임영웅 아티스트와 오랜 친분을 나눠온 아티스트들이 총출동해서 기존의 경영 형식에서 벗어나서 진솔하고 다채로운 무대를 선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사랑받고 있는 아티스트 임영웅의 특별한 무대를 준비 중이다. 그러니까 보통 오디션은 전설은 노래 안 하고 자리에만 앉아 있는데 임영웅 아티스트가 보여주는 특별한 무대가 있을 것이고 임영웅 아티스트와 친한 아티스트들이 함께 선보이는 페스티벌 같은 무대를 기대해달라. 이렇게 소감을 지금 전한 상황인데요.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는 지금 시청률 부진이 몇 년째 심각합니다. 그나마 어, 케이비에스에서 시청률 잘 나오는 프로그램 하면 메인 뉴스, 그 다음에 메인 뉴스 앞에 방송되는 일일 드라마, 그 다음에 늘 일정 시청률을 쭉 유지해주고 있는 주말 드라마, 또 아침 드라마, 이런 프로그램들이었었는데요. 근데 그게 상식이 최근 몇 년 동안 많이 깨졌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전체적으로 지금 시청률 부진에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는데 특히나 드라마 예능이 부진한 상황입니다. 제가 보니까 케이비에스 드라마가 뭐 시트콤이나 미드폼 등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만 어, 시청률이 한 자릿수가 문제가 아니라 제가 보니까 시청률이 뭐 일, 이 퍼센트 나오는 프로그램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지금 방송 중인 서현 옥택연 씨 주연의 남주의 첫날 밤을 가져버렸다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게 평균 시청률이 이에서 삼 퍼센트. 이전에 방송됐던 어떤 드라마의 경우에는 거의 영 퍼센트여서 심지어는 그 연예 기사도 안 나올 정도로 부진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탁 치고 올라오지를 못하더라고요. 특히나 앞서 소개해드렸던 그 드라마의 경우에는 문화재 훼손 논란도 있었는데 그거 말고는 별다른 반향을 일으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말극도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는 진짜 불패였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광고도 꽉 차고요. 그리고 주말 드라마는 거의 반년 방송을 하기 때문에 주말에 시청률을 책임져 줄 뿐만 아니라 이후에 방송되는 어, 그러니까 뉴스나 다른 프로그램에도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주말 드라마 편성을 받으려고 기다리는 대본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어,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가 삼십 퍼센트를 넘긴 게 이천이십이 년 임영웅 아티스트가 오에스티를 불렀던 신사와 아가씨 이후에는 없었다는 겁니다. 지금 방송 중인, 아, 방영 중인 드라마도 이십 퍼센트를 간신히 넘기고, 그전엔 이십 퍼센트를 못 찍은 드라마도 주말 드라마 중에 있었던 것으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게다가 더 시즌즈 시리즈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뭐 이효리, 박재범, 이영지, 배우 박보검 씨가 엠씨로 출연하는 음악 프로그램인데 화제성은 굉장히 높은데 시청률은 여전히 일 퍼센트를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런칭했던 예능 프로그램도 십 회 만에 종영, 아니면 미미한 시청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굉장히 부진한 상황에서 임영웅 아티스트를 섭외를 해서, 어, 다시 한번 그 말하자면 케이비에스 프로그램의 심폐소생술을 해보자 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요, 어, 이 젊고 빠르게 변화하겠다라고 하는 목표를 세웠다고 하는데요. 부진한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 케이비에스의 새로운 그 희망이 좀 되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아마 제작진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임영웅 아티스트를 섭외를 한 것 같은데요. 어, 임영웅 아티스트 쪽에서는 케이비에스의 불후의 명곡 제안을 어떻게 수용을 하게 된 것인지, 그리고 임영웅 아티스트가 이 무대를 어떻게 꾸미려고 준비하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뭐 출연료 때문에 출연하기로 결정한 건 절대 아닐 거고요. 임영웅 아티스트가 아마 팬분들을 일 순위에 두고 팬분들에게 좀 더 다가갈 수 있는 선택을 하셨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케이비에스 입장에서는 부진한 늪에 빠진 예능의 심폐소생술을 할 수 있는 히든카드로 임영웅 아티스트에게 희망을 걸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아, 하반기에 이렇게 티비엔을 포함한 뜨거워진 빅 네임들이 총출동한 예능판에서 임영웅 아티스트의 섬마을 히어로, 그리고 부진한 늪에 빠진 케이비에스의 예능의 불씨를 조금이라도 되살려주기를 희망을 걸고 있는 케이비에스 예능에 임영웅 아티스트의 프로그램들이 어떤 영향을 주게 될런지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